절세미인 양지은을 사랑하는 찐팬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고유의 장르인 국악과 트롯의 공통점과 특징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왜 양지은 가수가 국민의 사랑을 받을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그 나라의 고유 민요가 있고 그 시대에 따라 부르는 노랫가락이 있습니다. 우리의 국악과 트롯은 한국과 중화권에만 있는 장르이지만 많은 부분에서 차이점이 있으며 소리문자가 아닌 뜻문자의 중국의 언어로는 세계로 나가기가 거의 불가능하지만 한국의 국악과 트롯은 머지않아 K-팝처럼 세계를 놀라게 하는 대한민국의 자랑거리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민요와 전에는 뽕짝이라고 불리었던 트롯은 우리 민족의 애환이 서려있는 노래로서 그 노래만 들어도 그 노래가 만들어진 시대를 그려볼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5,000년 역사는 가난과 외세로부터의 침략당함과 양반으로부터 수난을 당한 상민들의 애환을 계속적으로 이어옴으로 노래 속에 한이 서려있는 노래가 대부분입니다. 트롯은 일제강점기 시기에 처음으로 불려졌으며 그 후 해방의 기쁨을 노래했고 6.25 전쟁의 비극을 노래했고 가난을 이겨낸 산업화 과정을 노래했고 현재는 선진화된 대한민국을 노래로 표현함으로 시대를 대변하는 국민의 노래입니다. 트롯을 들으면 그 노래가 어느 시기에 만들어 불렸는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활동하고 있는 트로트 가수 중에 국악인 출신이 많은 것도 이처럼 공통점이 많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으뜸은 양지은 가수입니다. 국악을 한 다른 가수들은 국악의 깊은 곳까지 섭렵하지 못한 가수들이 대부분입니다. 다시 말해 혹독한 수련으로 국악의 명창반열에 이른 트롯 가수는 거의 없고 중도에 국악을 포기한 가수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그러나 양지은 가수는 다릅니다. 그의 국악인으로서의 훈련은 무림 고수 수준이었습니다. 아마도 신장 이식이라는 사인이 없었다면 지금쯤 국악인 최고의 영예인 흥보가 무형문화재 명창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얼마 전 TV 프로에서 양지은 가수 남편이 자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아내가 최고 가수의 명성을 듣게 된 것이 20년 정도 앞당겨져서 너무 좋다고 말하였죠. 그 이유는 남편으로서 국악 특히 판소리 분야에서 아내 양지은의 실력으로 틀림없이 명창 중에 으뜸인 무형문화재에 오를 것에 조금도 의심하지 않을 정도의 실력자를 인정하되 무형문화재는 최소한 50대 이상 되어야 인정을 받는 것이라 트롯 가수는 꿈도 꾸지 않았기에 그런 생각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에게 신장을 이식해줌으로 국악을 포기하게 된 슬픈 사연에 하늘이 감동하여 생각보다 20년 일찍 최고로 이끌어 주신 것이라 생각합니다. 불후의 명곡에서 국악계의 몇 안 되는 김영임 명창과 더불어 국악과 트롯을 부르는 것을 보면서 느낀 점은 국악무형문화재 명창들과 협연할 수 있는 가수는 양지은이 유일하지 않겠는가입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양지은 가수는 국악의 혹독한 훈련으로 고음과 저음을 넘나드는 기본기가 트롯 가수 중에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국악에서 트롯으로 전향한 가수는 무척 많은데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송가인, 양지은, 홍지윤, 김다인 외에 여러 명이 있지만 무대에서 트롯이 아닌 국악으로 무형문화재 명창과 협연할 수 있는 가수는 제 생각입니다만 양지은이 유일하지 않을까요? 그가 부르는 노래는 시대에 따라서 어려움과 슬픔과 억압과 전쟁과 남북 분단 등 우리 민족의 한을 너무나 잘 표현합니다. 또한 다 이루었다는 기쁨의 환희도 민족의 긍지도 그의 환하게 웃는 얼굴 표정과 소리의 섬세함 또한 강약 등 줄거리와 사연이 있는 오페라 가수의 노래처럼 들립니다. 한과 애환이 어린 노래를 부를 때 진심에서 우러나는 눈물은 듣고 보는 사람들로 저절로 눈물을 흘리게 하는 대표적인 가수입니다. 그리고 경연 당시 조영수 마스터는 트롯에만 있는 꺾기를 꺾지 않고 트롯의 깊은 맛과 멋을 내는 가수는 양지은이 거의 유일하다고 극찬했습니다. 트로트는 한동안 뽕짝이라는 이름으로 젊은이들에게 외면을 받았습니다. 노래로 취급을 하려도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트롯을 모르면 노래로 인한 깊은 감성이나 애절함 없는 그저 입으로 내뱉는 듣기 좋은 음률일 뿐입니다. 양지은 가수의 콘서트 예매를 보니 10대에서 40대까지 57%고 50대도 25% 정도 됩니다.
지금 시대 40, 50대는 너무 젊은 시대입니다. 딸과 같이 나가면 자매로 착각할 정도의 젊은 모습입니다. 트롯 가수 중 양지은 가수에게 청소년과 젊은 팬이 많다는 것은 그의 인기가 시대를 뛰어넘고 팬덤이 다양하다는 증거가 됩니다. 참고로 남자 예매자가 44%, 여자 56%로 비교적 골고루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판단으로는 양지은 가수가 100살을 산다면 살아있는 순간까지 국민 가수로서 역할을 해주시리라 믿고 그것이 사랑을 주시는 국민들에 대한 보답이 될 것입니다. 내 자신 77년을 살면서 우리 민족의 모든 면을 보고 느끼면서 그 시대에 맞는 노래를 늘 들으며 살아왔기에 저희 판단이 틀리지 않았음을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저희 닉네임이 남아공 리라 댓글을 보내시는 분 중 현재도 남아공에 있는 줄을 아시는 분이 더러 계시기에 마무리로 몇 자 올립니다. 저는 남아공의 선교사로 7년간 나가 있던 중 구글에 회원 가입하면서 닉네임을 남아공 리라 정한 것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아공발 코로나가 극성을 부리면서 제가 잘 아는 선교사 한 분과 한인 사업가 한 분이 돌아가시는 것을 목격하고 73살 되던 해에 귀국하여 지금은 충북 제천에 머물며 현재 가지는 못하더라도 힘이 닿는 대로 남아공과 동남아의 빈민들에게 도움을 주길 소망하며 여생을 양지은 가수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너무나 곱디고운 아내와 잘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 댓글에서 양지은 국민 가수와 함께 저희 부부에게까지 관심과 격려 주심에 감사드리며 저희 영상은 양지은 가수님의 소식과 함께 선교에 대한 설교 영상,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영웅들과 도시인의 텃밭 농사에 대한 영상이오니 관심 있는 영상을 골라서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아프리카 또는 동남아 국가의 빈민 아동을 위한 후원의 목적이 꼭 이루어지길 고대합니다. 막바지 무더위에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